와. 오늘은 경주 석굴암에 가 있어요. 5에서 10분? 한 9시쯤에 도착하고. 석굴암이 석잔, 돌 석자인 것 같고, 굴은 그냥 굴인 것 같고요. 암은 바위 암인 것 같아서 바위와 돌으로 만든 그 굴인 것 같아요. 저기 안에 사진이 금지되어 있어서 지금 저희가 사진도 찍지 못하고 동영상도 찍지 못해서 지금 석굴암은 여기 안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다가 벽화 같은 게 새겨져 있어요. 그리고 이게 화가망으로 만들었고 그 안에 이렇게 동그란 방이 있는데 거기는 지붕이 있어요. 거기 안에는 이제 부처님 있고 뒤에도 있고 그런 겁니다. 더 자세한 거는 직접 가서 만나. 그냥 신비로운 세계에 온 느낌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바이바이 하고 지금 또 내려가야 되거든요.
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우리가 이렇게 다시 소원 빌세요.